안녕하세요. 삶의 지혜 한 스푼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우리는 종종 당연하게 여기는 것들에 감사를 잊곤 합니다. 하지만 감사하는 마음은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듭니다. 오늘 감사의 중요성을 일깨워주는 한 문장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감사는 행복의 열쇠이다. 달라이 라마. 감사는 삶의 작은 것들에 가치를 부여하고 행복을 느끼게 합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우리의 시선을 긍정으로 이끌어줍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감사할 것을 찾아보세요. 햇살 좋은 아침, 따뜻한 커피 한 잔, 누군가의 다정한 말 한마디, 이런 소소한 것들이 우리의 마음을 밝힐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감사하는 마음으로 주변을 바라보세요. 그 마음이 당신의 하루를 조용히 따뜻하게 채워줄 것입니다. 삶의 지혜 한 스푼. 다음 이야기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